구독과 좋아요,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한화 팬인 내가 봐도 세이프 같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제가 아니죠, 이제. 예. 제가 녹화할 당시는 어제인데, <laughs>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한 이틀 정도 전이 되겠군요. 이 한화와 이제 삼성의 경기에서 김호재 선수가 런다운에 걸렸고, 이 과정에서 강경학 선수가 너무 급하게 아웃을 시키려고 하는 모습이 보였어요. 주자가 만약에 있었다면 모르지만 주자가 없는 상태에서 굳이 그렇게까지 급하게 할 필요성이 있었나. 김호재 선수의 체력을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 아웃을 시켜도 될 텐데 너무 빠르게 아웃을 시키려고 한 것은 아닌가, 이런 생각이 좀 들었는데, 다행히 이제 공을 던지고서 약간 세이프 타이밍이긴 한데 챌린지 끝에 아웃으로다가 원심 유지가 돼가지고 한화 팬인 제 입장에서 굉장히 다행이었는데, 그 챌린지를 하고서 이제 다시 보여주잖아요. 그 장면을. 너무 세이프 같은 거야. 너무 찝찝했어, 어제. 예. 너무 찝찝한 거예요. 한화 팬인데도 이거 세이프 같이 보이는 거예요. 예. 근데 제가 이제 집에서 나중에 녹화를 하기 위해서 그 장면을 다시 봤어요. 진짜 이게 세이프인가. 근데 느리게, 정말 느리게 이제, 일시중지 버튼 눌렀다가 재생했다가 일시중지 버튼 눌렀다가 재생했다가 이렇게 하면서 보다 보니까 세이프인 것 같아 보이진 않고 약간 동타임인 것 같아 보이긴 했어요. 예. 그리고 손가락이 떼어졌다가 되었다가 뭐 이렇게 보일 수도 있고 뭐 그렇긴 한데, 과연 그렇게 심판들이 디테일하게 <laughs> 봤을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는데, 왜냐하면은 판정 내린 거 보면은 너무 디테일하게 안 보고 너무 자세하게 안 보고 그냥 대강 보고서 판정 내리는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 때도 있어가지고, 제가 얘기한 것처럼 일시중지했다가 재생했다가 일시중지했다가 재생했다가 이렇게 틀어보니까 아시겠지만은 글러브가 구겨질 정도로 눌러야지만 아웃이 아니라 살짝만 대어도 아웃이란 말이에요. 세이프가 아니라. 그래서 대인 것 같아 보이는, 조금이라도 대인 것 같아 보이는 장면과, 그리고 손가락이 김호재 선수가 들어갈 때 베이스에 대었다가 이제 떨어졌다. 왜냐하면 그냥 그대로 들어가면 손가락이 꺾이면서 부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살짝 들면서 들어가기 때문에 대었다가 떨어졌다가 하는 부분도 조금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과, 그리고 이제 살짝이라도 글러브에 대인 것 같아 보인다. 원심을 뒤바꾸기에는 조금은 부족하다. 이런 거를 디테일하게 보고서 과연 심판이 판단을 했을까 이런 느낌이 좀 들긴 했어요. 예.
아니면 최근에 이제 판정과 관련돼서 좀 징계도 강해지고 하다 보니까 원심을 완벽하게 깰 수 있다라고 판단이 안 들어서 이제 그냥 원심을 유지한 걸 수도 있는데, 개인적으로 한화 팬이지만은 좀 찝찝한 판정이 아니었나. 김호재는 좀 세이프 타이밍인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했어요. 예. 저처럼 이렇게 이거를 아마 그 심판분들이 일시중지 눌렀다가 재생 눌렀다가 할지는 모르겠는데 누가 대신 눌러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, 이게 굉장히 디테일하게 제가 얘기한 거 있잖아요. 이게 글러브에 살짝이라도 김호재 씨의 이제 팔이 좀 데인 것 같다. 베이스에 데이기 전에. 그리고 베이스에서 손가락이 떨어졌다가 되었다가 하는 부분이 약간 미묘하게 있다. 카메라상으로 봤을 때 이런 거를 디테일하게 보기가 쉽지는 않아요. 심판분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시력이 좋아도 내가 더 좋을 거거든요. 확률적으로. <laughs> 그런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긴박한 상황에서 보는 거하고 저처럼 이제 경기가 다 끝나고 나서 편안하게 보는 거하고 또 차이가 있을 테고요. 예. 그래서 과연 디테일하게 봐서 제가 이렇게 찾아낸 것처럼 디테일하게 봐서 세이프를 준 것인지 아니면 대강 봤을 때 세이프라고 보기가 좀 힘들다고 그냥 판단하신 건지 정확한 거는 조금 알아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다. 한화 팬이지만은 이번 판정은 굉장히 찝찝했다. 이것이 저의 생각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